반사 필름이 밤에 잘 보인다. 낮에보다 대비해서 밤에 잘 보인다는 말이 맞습니다. 낮에는 반사가 되기 때문에 안이 하나도 안 보이는 구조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댓글을 통해서 저희 채널에 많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질문들을 통해서 그동안 궁금해 하시는 것들, 소소하지만 다시 한번 질문 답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석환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반사 필름을 하고 싶은데 저녁에 차 안이 훤히 보인다 하더라고요. 어디서 이제 웹에서 보신 것 같습니다. 웹의 장점은 정보를 빠르게 멀리 퍼뜨리는 장점이 있는가 하면은 웹에서의 게시글, 답글은 주로 두 줄, 세 줄 안에 답변을 달기 때문에 맞아, 안 맞아, 잘 보여, 안 보여 이런 댓글들이 달리기 마련입니다. 이거를 단답으로 하기는 힘들어요. 반사 필름이 밤에 잘 보인다. 낮에보다 대비해서 밤에 잘 보인다는 말이 맞습니다. 낮에는 반사가 되기 때문에 안이 하나도 안 보이는 구조고요. 밤에는 같은 농도의 비반사에 대비해서 더 잘 보인다는 느낌을 운전자는 받으실 수가 있지만, 실제 필름은 반사 필름이든 비반사 필름이든 빛이 없는 밤에는 투과율의 영향을 받아서 보인다, 덜 보인다, 안 보인다 하는 개념이 아주 많이 다르진 않습니다. 밤에는 빛이 없기 때문에 순수 필름 농도가 사람 시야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주 많이 차이 나진 않지만 빛이 적은 구조에서는 반사 필름이 비반사 필름보다 조금 더 투과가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금속 분자로 이루어진 sputtering 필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잘 보인다, 비반사보다 라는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훤하게 잘 보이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현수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반사 필름은 GPS 등 전파를 방해한다는데 앞유리는 비반사로 하고 측면과 후면 필름은 반사 필름을 하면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반사 효과를 내려면 제가 그 전에 설명을 드렸죠. 그 영상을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반사 필름의 효과, 반사 효과를 내려면은 금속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금속이 들어가면 GPS의 영향을 받죠. 그런데 요즘 대부분 차들 보면은 후면 유리 상단 루프 위쪽에 이렇게 상어 지느러미처럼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궁금하셨죠? 그게 일명 샤크 안테나. 거기에 모든 전파, GPS라든가 라디오 안테나 뭐 이런 전파를 수신할 수 있는 수신구, 송신구 역할을 해주는 그 안테나가 외부로 다 빠졌어요, 요즘 차들은. 자, GPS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는 조금 옛날 말입니다. 그전에는 GPS 센서를 어디에다 달았냐 하면 내비게이션, DMB 이런 것들의 그 GPS 센서를 전면 유리 조수석 상단에다 붙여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지금은 안테나를 전부 외부로 빼놨기 때문에 영향을 적게 받습니다. 그래서 내 차의 안테나가 루프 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안테나가 그런 차량인지 아닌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반사필름, 금속 필름일 때는 휴대폰 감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 반드시 줍니다. 예를 들어서 전파는 직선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굴절돼서도 나갑니다. 그래서 다 반사 필름이 돼 있는데 썬루프에는 안 돼 있다. 그럼 전파가 이렇게 나가요. 근데 썬루프까지 반사가 돼 있어. 그러면 전파가 나갈 방법이 없죠. 그런 경우에 안테나가 두 단계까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자, 또 간단한 테스트는 뭐냐면 휴대폰은 이렇게 감쌌습니다. 그리고 다 막아요. 그리고 안테나 감도를 딱 봅니다. 반드시 안테나 감도가 떨어집니다. 그런 원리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뭐 휴대폰 감도가 왕창 떨어졌다, 이런 케이스는 뭐냐 하면 전면 유리, 후면 유리, 측면 유리에 laminated glass가 돼 있습니다. 고급차죠. 예, 벤츠 그전 500, 600, 또 벤틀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면 유리와 후면 유리에 금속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니켈 계열의 금속 코팅이 되어 있죠. 예. 그 차들은 썬팅을 안 해도 번들번들하고요. 벤틀리 같은 경우에는 비가 오면은 뿔구스름한 느낌이 들죠. 벤츠 500, 600 laminated glass 타입 같은 경우는 푸르스름한 느낌이 듭니다. 썬팅을 안 해도. 그런 차들 위에다가 또 반사 필름을 시공했어요. 썬루프까지 했어. 휴대폰이 안 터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썬루프만큼은 뜯어내고 비반사 필름으로 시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글라스틴트에 반사 필름이 영향을 주나요 안 주나요 라는 얘기가 나와서요. 아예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선셋은 일반적으로 샤크 안테나가 돼 있고 또 주행을 하다가 휴대폰을 봤을 때 일반적인 모든 도로에서 전파에 영향을 주지 않는 필름입니다. 레이니블루, 그 다음에 선셋. 전국적으로 선셋, 레이니블루 아주 많이 시공되죠. 근데 전파 방해를 받고 있다는 차들의 얘기는 아주 정말 정말 간헐적으로 들리는 상황이거든요. 이유는 다음번 영상에서 한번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코모 킴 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글라스틴트 선셋 하려고 하는데 사장님 말씀으로는 비반사보다 잘 보여서 더 어둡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전면에 35, 측후면에 15%를 하려고 했는데 샵 사장님은 전면에 20%, 측면에 6%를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야 비반사 필름이랑 비슷하다고요. 맞는 건가요? 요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정답이 없습니다. 사장님의 취향에 따라서 고객한테 추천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선셋 22%와 측후면에 선셋 6%를 많이 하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선셋 필름이 굉장히 내부에서 외부가 잘 보여요. 잘 보이는 효과 때문에 이것이 운전하다 보면 이게 진한지 모르고 그냥 운전하시는 케이스가 있고요. 비반사 6% 하면 굉장히 진한 필름이에요. 연예인 썬팅이 대표적으로 5%, 6% 아닙니까? 아주 새카만 필름인데 이 선셋 6%는 안에서 밖이 잘 보여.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시공의 형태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농도를 결정하실 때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운전자가 주로 출근과 퇴근을 위주로 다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이신지, 주로 출퇴근보다는 주말에 주로 이용하시는 세컨카죠. RV차라든가 또는 슈퍼카라든가 그런 차일 때 어떤 농도를 결정하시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주말에 3시간, 4시간, 6시간을 운전하시는 경우에는요, 눈이 굉장히 부십니다. 그럴 때는 전면에 22%, 측후면에 5% 하셔도 전혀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운전에 방해도 없어요. 안전합니다. 근데 주로 밤에 차량을 이동하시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할 경우에는 국민 농도, 전면 글라스틴트에서 32%죠. 32%, 측후면 12%를 시공하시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안전한 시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장님이 권해 주시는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여기 상담 과정에서 모든 상담의 내용들을 글로 다 표현을 하실 수가 없어서 세 줄로만 표현을 해주셨는데, 사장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실패를 하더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썬팅을 조금 더 아는 계기가 되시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굉장히 썬팅을 많이 해봤겠죠, 제 차에다가. 그래야 그 다음번 썬팅 시공을 할 때 가장 본인한테 최적화된 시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HJ 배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이번에 BMW 340i 출고하는데 야간 운전을 많이 하는데 어떤 필름이 좋을까요? 요걸 또 단답으로 답변을 드리자면 레이니블루 하시면 됩니다. 네. 레이니블루는 아마 지금 이제 대중들에게 알려지고 있는 상황이죠. 아마 그동안 스퍼터 필름 많이 붙여들 보셨을 겁니다. 반사 필름. 요거는 반사 필름 중에서 왕입니다. 왕. 가장 선명한 필름이죠. 야간에 아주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죠. 낮에도 뿌연 비반사 필름에서 나타나는 헤이즈 현상, 부분적인 헤이즈 현상, 어떤 운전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헤이즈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DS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슈어 X 시공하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김서림 방지제 사용하고 있는데 틴팅 필름에 문제가 될까요? 김서림 방지제 제조사에서는 틴팅 필름에 사용 가능하다고 했는데 혹시나 해서요. 김서림 방지제 회사에서 사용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면 필름은 그 회사는 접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요. 그 사람들은 필름을 모르죠. 잘 알고서 하는 답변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김서림 방지제는 화학 제품이고 필름의 제일 표면에 있는 그 하드 코팅, 투명 스크래치 방지 코팅이라고 그러죠. 하드 코팅은 화학물질에 아주 약합니다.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 실수로 한 번, 두 번은 사용할 수 있지만 정기적으로 몇 달 만에 한 번씩 사용하시면은 필름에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하드 코팅이 빨리 일어날 수 있어요. 먼지처럼 일어납니다. 손으로 쓱 긁으면 가루처럼 쓱 일어나요. 그런 증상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자, 김서림이 생기면은 장마철에 여러 명이 타거나 추운 날씨에 여러 명이 탔을 때 김이 막 생기잖아요. 습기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에어컨을 트셔야 됩니다. 겨울에도 에어컨을 트셔야 되고요. 에어컨 트신 다음에 히터 온도를 올리세요. 그러면 김이 절대 안 생깁니다. 이거는 차량 운전하는 어떤 공기 컨트롤 부분에서 해결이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현재훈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글라스틴트 브랜드 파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아니죠? 라고. 현재훈님한테 전화를 꼭 하고 싶습니다. 루머가 좀 약한데요. 제가 아직 덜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더 많이 유명해져서 더 큰 루머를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요거를 또 사실이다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싫을 정도로 관계가 없는 이야기이고요. 좀 더 큰 루머 좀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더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하는 그 댓글은 요거는 이제 뭐 질문이라기보다는 응원 댓글인데, 제가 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민망하지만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쉼 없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블루스카이님께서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도움되는 영상 감사합니다. 박종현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썬팅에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 것을 대표님을 통해서 재미있게 시청하고 있으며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 과정의 열정과 장인정신을 느낄 수 있어서 썬팅과는 전혀 상관없는 60 넘은 사람으로 배울 점이 많이 있습니다. 가끔씩 들어와 잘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가끔씩 들어오지 마시고 자주 들어와서 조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젊으신 엉아 업계에 계신 분이 아니신데 또 틴팅에 관심을 가지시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마코스 님께서 영상에 나오시는 사장님께 시공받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하나요? 글라스틴트 쳐보니까 매장이 많네요. 여기 매장을 홍보를 하게 되면 제가 필름을 공급하는 시공점에서의 클레임이 늘어나기 때문에 잘 알려드리질 않았었습니다. 근데 오늘만큼은 제가 영상 촬영한 지 1년 반 만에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매장은 글라스틴트 청담센터라고 검색하시면 이 매장이 나옵니다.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안에서 모든 것들, 모든 느낌들을 다 전달드리지 못하는 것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도 최대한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가감 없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보지 못한 영상이 있으시다면 전파해 주시고, 이거를 다른 기술자분들, 다른 소비자분들한테 많이 소개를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힘이 나서 영상을 계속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